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6월 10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조 바이든이 100일 만에 처음으로 기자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그는 지미 캐멀과의 인터뷰에서 만약에 낙태 법안이 뒤집어진다고 할 경우에는 아주 작은 혁명이 일어날 것이라고 공갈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발언은 조 바이든이 가버나우 대법관을 살해하기 위하여 메릴랜드로 갔던 남성이 체포된 직후에 처음 가진 기자회견입니다. 그는 100일 동안에 아무런 기자회견 없이 아메리카 정상회담을 위하여 로스앤젤레스 와 있다가 기자회견에서 처음 말문을 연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대통령이 혁명 운운한다는 자체가 좀 그렇습니다. 또한 팍스뉴스의 앵커인 페리노는 이것을 방치하고 있는 낸시 펠로시나 메릭 갈랜드는 공범에 불과하다고까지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들여다보면 현직 대통령은 작은 혁명이라고 하며 협박을 하고 상원 원내대표도 협박을 하고 있고 하원 의장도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주당원들이 한 목소리로 판사들을 공갈살해 협박을 하는 이러한 나라, 과연 이것이 법치주의가 맞는지 잠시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지아 국무장관 예비경선 후보에서 라펜스퍼거가 68.4%로 득표한 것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트루보트라고 하는 조지아의 민간단체가 컵 카운티 바이닝시에 있는 모든 투표를 수개표하였습니다. 그 결과 놀랍게도 15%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라펜스퍼거가 득표한 것은 53.4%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정확하게 15%가 편차가 생긴 것인데 이것은 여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디캡 카운티에서도 역시 같은 15%의 격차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매 이것은 결과적으로는 도미니언 voting 시스템이 편차 15%를 라펜스퍼거 쪽으로 돌려가지고 개표하였다는 결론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발표를 하면서 트루보트 조지아에서는 이번 선거가 기계에 의한 부정선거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중간선거와 모든 선거에서 도미니언 voting 시스템이 또 사용된다고 하는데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공화당에서는 해결을 해야 될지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조지아는 실제적으로 공화당의 우세 지역입니다. 그러나 공화당 중에도 민주당스러운 RINO 공화당이 또 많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지사와 국무장관 전부 RINO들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백신에 관하여 엄청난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화이자가 코미나티라고 하는 백신을 가지고 FDA와 CDC의 임시 사용 승인을 받은 것입니다. EUA라고 불리우는 이 승인을 가지고 화이자가 그간에 전 세계적으로 자기들의 백신을 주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CDC가 슬그머니 업데이트한 내용을 바라다 보면 코미나리는 제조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즉 다른 mRNA 백신을 제조하여 전 세계적으로 공급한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1년 8월까지 미국 국민의 30%가 백신에 신뢰를 하지 않으므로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조 바이든 행정부와 FDA, CDC가 코미나리 백신에 대하여 안전성을 보장하며 국민들을 독려하였습니다. 2차, 3차, 4차까지 계속적으로 국민들을 상대로 접종을 하여 왔으나 오늘 밝혀진 바에 따르면 mRNA 백신을 발명한 마론 박사조차도 코미나리 백신은 생산을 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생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미나리 백신은 면책 조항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생산을 못합니다 하고 땅못을 받고 있습니다. 임시 사용 승인에 허용되었던 부작용에 대한 면책 조항이 코미나리가 적용되지 않으므로 그의 변종을 제조하여 국민들에게 나눠주었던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세계적인 백신 사기에 대하여 지금 조 바이든 행정부는 한편입니다. 새로운 행정부가 출범하고 여기에 대한 전 세계적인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식자들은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로이 니일스 하원 의원이 요번에 169위원회가 계획하고 있는 프라임타임 특별 프로그램은 2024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출마를 막는 작전의 일환이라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169위원회가 이들의 본연의 의무를 저버리고 일치단결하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흠집을 내고 그를 2024년 대선에 출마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목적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다고 하며 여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원 조사청문회를 열어 낸시 펠로시에 대한 조사를 하고 탄핵까지도 절차를 이루어가야 한다고 텍사스 하원 의원이 아주 당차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가가 총체적으로 망가지고 있는 가운데 또한 많은 RINO들이 민주당과 한 배를 타고 있는 것도 미국 현실 정치에서의 비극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보수주의 의원들이 버티고 있고 이번 중간선거에서 공화당 보수 진영이 압승을 거둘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한가닥의 희망을 걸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저지 공화당 하원 경선 후보 지명전에서 제프 밴드류 현직 하원 의원이 85%의 지지율로 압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는 실제적으로 민주당 출신의 하원으로서 민주당에 있을 때 조 바이든 행정부를 최악의 행정부라고 하며 그들은 국민들에게 거짓말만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한 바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그는 조 맨신 민주당 상원 의원에게 당적을 바꿔보는 것이 어떠냐고 몇 차례 권고를 하여다가 본인 스스로가 민주당을 버리고 공화당으로 새로 입당을 한 입지적인 인물입니다. 그가 공화당에 오자마자 공화당 지지율의 85%를 차지하여 이번에 후보 경선에서 승리를 거머쥔 것입니다. 그는 항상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를 받아왔던 민주당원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그가 당적을 바꾼 이후에는 85%의 압도적인 표차로 후보가 되었고 하원 당선도 무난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는 당선 소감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늪을 무너뜨렸다고 하는 그의 말을 믿고 있습니다 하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진실을 말하였고 미국 시민들은 진실을 원합니다. 그들은 변화를 원하고 있으며 이렇게 조 바이든과 같이 역기능을 행하고 있는 미국 정부는 원하지 않습니다 하고 딱 부러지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 버팔로 총기 난사 사건으로 쇼핑몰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상을 입었습니다. 특히 흑인 커뮤니티 grocery에서 총기를 난사하여 10명이 사망을 하고 4명이 부상을 입은 사건이 발생을 하자 조 바이든은 기다렸다는 듯이 즉시 인종증오 범죄라고 하며 비난을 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미국의 모든 인종증오 범죄를 데이터별로 보면 조 바이든은 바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인구가 3억 3,100만 명 정도가 되는데 범죄율을 따지고 보면 백인이 가장 많은 증오 범죄를 저지르지만 히스패닉이나 라틴계를 포함하면 미국 인구의 76.3%를 차지합니다. 대조적으로 흑인은 미국 인구의 약 13.4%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오늘 FBI 데이터에 따르면 2016년부터 2020년까지 흑인이 백인보다 증오 범죄를 저지르는 확률이 200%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인은 16,755건이고 흑인은 7,425건으로 증오 범죄를 저지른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인은 298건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인구 비율로 따질 때 백인의 범죄율은 인구 10만 명당 약 6.6%입니다. 흑인의 경우 증오 범죄율은 인구 10만 명당 16.7명이며 아시아인의 경우에는 증오 범죄는 인구 10만 명당 1.5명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진실은 증오 범죄율에 있어서 흑인은 백인에 비하여 약 2배 이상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백인 우월주의를 내세우며 인종차별화 정책을 하는 것은 이들이 정치적인 목적에 의하여 사실을 오도하고 정치적 이익을 취하는 추한 형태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제대로 하면 정치가 멋있는 일이기도 하지만은 잘못하면 이렇게 추한 면이 드러나는 것이 정치인가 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에는 에어포스 원이라고 하면 바로 대통령이 타는 전용 비행기를 말합니다. 보잉이 제작을 하는데 최첨단 시스템을 고루고루 갖추고 최고 보안 등급을 자랑하는 비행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보잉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보안 취급 인가를 받은 노동자들이 부족하여 최근에 발주받은 에어포스원 두 대를 제조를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까다로운 신원조회와 또는 보안 등급을 거친 사람만이 이 비행기를 제조하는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데 기술자들이 그만한 qualify가 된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보잉 대통령 전용기 에어포스 원을 두 대 제작하는데 몇 년이 걸릴지 모른다고 오늘 보잉에서 계속적으로 구인 광고를 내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전문 인력을 수입을 하는 건 좋지만은 1년에 200만 명씩 외부에서 국경을 넘어 들어오고 있는 미국에서 인력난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저께 보도해드렸던 샌프란시스코 DA 74 부동의 소환에 이어 다음에 주민 소환 대상은 누가 될 것이냐 하는 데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순위로 꼽히고 있는 것이 로스앤젤레스 DA인 조지 게스콘으로 보고 있으나 전국에서는 약 75명의 지방검사장이 소로스 키즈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주민소환 물망에 오르고 있는 사람은 킴 팍스 시카고 DA, 포틀랜드의 마이크 슈밋 DA, 그리고 샌루이스의 킴벌리 가드너 이렇게 5명을 꼽고 있습니다. 이들 5명을 전부 주민소환으로 쫓아낸다 하더라도 나머지 70명이 아직도 미국 검찰 시스템에 남아있게 됩니다. 이들의 작태는 현금 보석을 말소시킴으로써 대부분 신원보증으로 보석이 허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강력범죄에 대하여 청소년들을 일반 법정에 기소 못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실형을 살리기보다는 재활 프로그램을 100% 활용하라고 지침을 내리고 있으므로 미국 전역이 지금 범죄로 뒤덮이고 있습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시카고, 포틀랜드, 샌루이스, 뉴욕 등은 범죄 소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벌금 100주 대낮에도 강도가 성행을 하고 멀쩡한 사람을 철로에 밀어넣어서 죽게 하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미성년자일 경우에는 교화 프로그램에 가서 18세가 되면 모든 전과를 지우고 있습니다. 미국 해체 작업에 가장 앞서고 있는 것이 바로 검찰 시스템을 이용한 소로스와 같은 악마들인 것입니다. 국민 저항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있고 지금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